안녕하세요. 관악주민연대에서 일하고 있는 상임이사 곽충근입니다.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게 될 줄은 정말 몰랐는데요. 관악주민연대와 소중한 인연을 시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드립니다. 1960년대 중후반부터 시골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상경한 농민들이 서울로 이사를 시작을 했죠. 근데 대규모 이농민들이 서울에 올라오면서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경제력으로 지낼 수 있는 그런 주거지역을 찾았던 거고요. 아무래도 서울 주변 변두리 지역에 집중적으로 몰려들 수밖에 없었죠. 또 하나는 수재민입니다. 한강이 개발되기 전에 한강 뚝변에 많은 주민들이 살고 있었는데요. 홍수로 인해서 한강이 범람하면서 뚝변에 살던 분들이 또다시 거처를 잃게 되었고, 그분들을 지원하는 대책의 일환으로 수재민을 서울 주변에, 그러니까 수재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산악지역을 중심으로 이주를 시작을 했죠. 마지막으로는 관악구 이외에 여러 군데에 이렇게 이농민이나 수재민들이 집단적으로 모여 사는 지역들이 있었는데, 그 지역들이 재개발이 되면서 재개발 지역에 살고 있었던 세입자들이 또 관악구로 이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농민, 수재민, 그리고 철거민들이 모여들면서 관악구의 대규모 빈민 지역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일반적으로 관악구의 빈민 지역은 지금 난곡, 난향, 미성동을 아우르는 그런 난곡 지역과 지금의 삼성동, 예전에 신림 10동, 3동 지역이었죠. 그쪽과 현재는 은천동, 성현동으로 지명이 바뀌었고, 그리고 현재 행운동, 청림동을 포괄하는 봉천 삼육동 지역, 이렇게 대규모 빈민 지역이 형성되었습니다. 주민들이 많이 모여 사는 그런 지역에 70년대 초반부터 주민들을 조직하기 위한 활동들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난곡 지역 그리고 봉천동 지역에 조직화, 의식화 교육을 받은 훈련생들이 들어와서 빈민 조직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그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서 사과방, 공부방, 어머니 학교, 이렇게 주민들한테 어떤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센터들과 민중교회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센터와 민중교회를 중심으로 빈민 조직운동이 70년대 초반부터 진행이 되었고요. 이후에 80년대 후반, 90년대 초반부터 관악구에 재개발 바람이 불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렇게 재개발 과정에서 주민들이, 특히 세입자들이 입게 되는 피해, 주거권과 생존권의 문제죠. 이런 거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재개발 이후에 그곳에 살고 있었던 주민들이 이 삶을 스스로 조직한다고 해야 될까요? 자신들의 미래 삶을 준비하기 위해서 빈민 지역에서 활동하던 각종 센터와 주민들이 모여서 주민회를 조직하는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난곡 지역에는 난곡 주민회 준비위원회가 만들어지고 봉천 36동 주민회 준비위원회, 봉천 5구동 지역발전 추진위원회, 이렇게 산재에 있던 센터나 주민 모임들이 모이기 시작을 한 거죠. 또 91년도에 지방자치제가 부활을 하면서 지역 단위에서의 정치활동, 주민들이 참여하는 정치활동의 중요성이 날로 높아졌죠. 이렇게 재개발 과정에서 주민들의 주거권, 생존권을 지키기 위한 활동, 그리고 지역 정치운동을 준비하는 이 활동이 결합이 되면서 1995년도 3월 14일에 관악주민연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2, 3년 동안의 논의 과정을 거쳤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재개발에 대응을 할 수 있을지, 그런 대응을 위해서 어떤 조직이 필요할지, 이런 논의를 한 2, 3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오랜 산고 끝에 만들어진 거고요. 초기에는 관악주민연대의 활동이 이 두 가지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재개발이죠. 재개발 과정에서 세입자들이 목소리를 내서 자신들의 생존권, 주거권을 박탈하는 형태가 아니라 재개발 이후에 본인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재개발 정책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대응 활동들, 예를 들면은 동절기 강제 철거를 금지해달라는 청원이라든지, 달동네가 해체된 이후에 새롭게 들어설 임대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달라는 운동, 또 하나는 아파트가 만들어지기 전까지 한 2, 3년간 살 수 있는 임시 거주시설, 가이주단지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각종 정치적인 활동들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런 활동들이 단순하게 주민들이 모여서 집회 형태로만 진행된 건 아니고 95년도부터 이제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실시가 됐는데요. 그런 선거 국면에 후보로 나온 사람들한테 재개발 지역 세입자, 주민들의 생존권, 주거권과 관련된 요구들을 하면서 같이 맞물려서 진행이 됐죠. 90년대 후반에는 관악주민연대가 그런 활동에 집중을 했고요. 2000년대 초반까지 관악구에 있었던 대규모 빈민 지역들이 거의 다 재개발이 됐어요. 그 이후에는 새롭게 들어선 임대아파트에서 살게 된 주민들, 여전히 재개발 지역에 있었던 분들이기도 하고 외부에서 들어온 새로운 세입자들이기도 하죠. 그분들을 조직하는 임대아파트 주민조직화 활동이라든지 아파트 마을 공동체라는 이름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마을 공동체 활동이라는 표현으로 관악주민연대 활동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관악주민연대는 만들어진 이유 자체가 주민들의 필요, 주민들이 느끼는 어려움, 어떤 욕구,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조직하기 위한 활동으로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현재까지 관악주민연대 활동을 관통하는 철학이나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주민운동의 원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민운동이라 하면은 주민들의 조직된 힘으로 본인들이 살고 있는 지역사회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활동을 주민운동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그 말 속에 담겨있는 주민 주체성, 주민들의 조직화, 그리고 지향으로서의 어떤 더 나은 사회 변화, 이런 것들이 관악주민연대 활동의 원칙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관악주민연대는 그거를 주민연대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주민 대표들과 같이 워크숍을 통해서 몇 가지 용어로 정리를 했습니다. 사명문을 만들고 핵심 원칙, 활동 원칙을 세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관악주민연대는 관악구라는 지역사회 안에서 주민들의 자발적 연대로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지역공동체를 만든다라는 사명을 주민들하고 같이 만들었고요. 사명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벌이는 다양한 활동들은 주민 스스로 그리고 주민과 함께 더 나은 사회 변화라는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진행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관악주민연대 활동을 크게 분야로 나누면은 주민자치활동과 주민정치활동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주민자치활동은 주민들의 필요나 욕구를 조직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활동에 주민들이 스스로 참여하는 활동이고요. 주민정치활동은 사회 변화에 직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한 활동입니다. 물론 주민정치와 주민자치가 분리되어 있는 건 아닌데 주민자치 활동을 통해서 사회 변화 활동에 일정 정도 관심을 갖고 또 참여하는 경험을 쌓아가면서 직접적으로 지역사회 변화를 위한 활동에도 나서게 되는 거죠. 관악주민연대의 주민자치활동은 주민을 만나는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눔이웃 활동, 꿈마을 에코바람, 줄여서 이제 꿈에바, 이런 에너지 환경 활동이 있고요. 꿈마을 도서관이라는 작은 도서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나눔이웃 활동은 2000년대 초반에 관악주민연대가 임대아파트 주민조직 활동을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때 임대아파트에 살고 있는 여성분들을 교육하는 여성성장학교라는 교육 프로그램을 돌렸었고요. 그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한 여성 주민들을 중심으로 해서 모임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라온제나라는 이름의 모임인데요. 라온제나는 얼핏 듣기에 이제 외국어처럼 들리는데 순 우리말로 즐거운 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신들보다 조금 더 어렵게 살고 있는 아파트 주민들을 지원하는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죠. 음식 자원을 가지고 있는 가게들, 그리고 음식이 필요한 주민들을 연결시키는 그런 활동이었습니다. 동네 빵가게나 떡가게에서 나누어주는 빵이나 떡을 모아서 실제 끼니 해결이 어려운 분들한테 갖다 드리는 그런 활동이었고요. 그 활동이 꽤 오랫동안 지속이 됐고요. 2014년에 기존의 라운지나 활동을 조금 더 확대시키고 일반 지역 주민들도 조금 쉽게 참여하기 위한 활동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름을 나눔이로 바뀌었고요. 꿈마을 에코바람은 2011년도 일본에서 사고가 났죠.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나면서 후쿠시마 지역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 사고가 났죠. 그러면서 이제 방사능이 유출이 됐는데, 이 방사능 유출 때문에 당시 한국 사회에 전문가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주민들도 방사능의 위험성, 원자력, 핵발전의 위험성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의 입장에서 핵발전을 통해서 얻는 전기가 아니라 조금 더 지속 가능한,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의 전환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걸 동네에서 어떻게 실천할지를 고민하고 직접적인 실천 활동을 조직하는 활동으로 꿈마을 에코바람이라는 주민 모임 및 활동이 시작이 되었고요. 꿈마을 도서관은 임대아파트 주민조직 활동을 할 때 임대아파트 지역에서 주민을 만나는 거점으로서 도서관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 도서관을 중앙동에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중앙동 중심의 작은 도서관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뭐 에너지라든지 나눔, 책 매개로 해서 주민들을 만나고, 그렇게 만난 주민들 같이 나의 문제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문제, 한국사회의 문제들에 대해서 배우기도 하고 문제 해결 과정에 직접 참여하기도 하면서 주민조직 활동을 하고 있는 거고요. 관악주민연대에서 진행하는 주민정치 활동은 1차적으로는 관악구죠. 관악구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지역 현안에 직접적으로 대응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데요. 현재 그런 대응할 수 있는 연대 조직으로 관악공동행동이라는 상설 연대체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관악주민연대 역시 관악공동행동의 회원단체로서 관악공동행동이 진행하는 여러 활동에 참여를 하고 있죠. 그 외에 사회복지 영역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주민들의 주거권을 확보하기 위한 투쟁뿐만이 아니라 일상적으로 많이 만들어져 있는 주거복지 정책을 이용하지 못하는 주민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거복지 정책과 그 정책을 이용할 수 있는 주민들 사이를 연결시키는 주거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주민들의 주거권을 신장시킬 수 있는 정책을 제안하는 주거복지 활동도 또 하고 있고요. 임대아파트 단지에 열린 지역아동센터라는 아동청소년 교육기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죠?
주민센터는 뭐 일종의 이제 행정, 가장 주민들 곁에서 만나는 공공행정이라고 할 수 있죠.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고요. 복지관도 역시 이제 다양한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라 할 수 있죠. 근데 관악주민연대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필요하다면 없는 서비스를 만들기도 하고, 그 서비스들을 누군가가 만들어서 주민들한테 전달하는 게 아니라 관악주민연대 이름으로 모여있는 사람들이 직접 만들기도 하고, 그분들 스스로 전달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받기도 하는 거죠. 그게 단순히 복지 서비스나 행정 서비스에 머물지 않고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묶일 수 없는 다양한 활동으로 펼쳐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힘은 주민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활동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하던 아니면은 참여하지 못하지만은 마음으로 후원으로 지지하는 그런 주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활동을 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 개인이 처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해결하는 경험을 한 분들도 있고, 어떤 사회 변화에 동참한 주민들도 있고, 그도 아니면 자기를 알고 지지해주고 자기 손을 잡아주는 또 다른 이웃을 만난 그런 주민들도 있을 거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경험들이 모여서 현재까지 관악주민연대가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관악주민연대는 관악구를 거점으로 주민들이 힘을 모아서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내는 활동을 하는 단체다. 너무 어렵나요? <laughs> 오시기를 원합니다. 관악주민연대를.
이 공간으로?
<laughs> 예.
아,
사실 오시라는 거는 관악주민연대는 주민들이 놀 수 있는 판을 만드는 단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논다는 표현이 좀 그럴 수는 있지만 주민들이 자신의 욕구를 또는 자신의 어려움을, 자신의 필요를 얘기하고 그 얘기된 내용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모이고, 모인 사람들이 무언가 실천을 하고, 이런 활동들이 엮어지는 곳이 관악주민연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려면은 제일 먼저 오셔야죠.
아무 때나 오면 되나요?
네, 아무 때나 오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관악주민연대와 관련돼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린 것 같아요. 첫인사 때 인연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을 시작으로, 그리고 이 화면을 보시게 되는 그 시점을 시작으로 이후에 주민연대, 관악주민연대와 더욱 소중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인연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와도 해주세요.
와, 반갑습니다.
와! <laughs>
환영합니다. 뭐 더 해야 돼?
아니요. 애쓰셨어요.
네, 아, 힘들다.
박수!
애쓰셨습니다.